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말씀과 함께 새, 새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어, 그 기대하는 마음 가운데 또 간절한 마음 가운데 허락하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를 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clears throat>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은그릇이 백 달란트요 금이 백 달란트며 또 금잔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천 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삼 일간 머물고 제사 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 노아디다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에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또 숫양이 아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일흔일곱 마리요 또 속죄제의 숫염소가 열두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아멘. 아, 자, 이 차 포로 귀환을 위해서 모여든 사람들의 숫자가 대략 오천 명 정도였다고 합니다. 아, 그 당시 숫자를, 사람의 수를 세는 그러한 방법을 고려해 봤을 때, 아, 그 오천 명의 숫자 안에는, 어, 어린아이와 여자들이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그 숫자가 어린아이와 여자들을 포함해서 약 이만 명 정도가 됐을 거다라고 추측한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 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페르시아에서 예루살렘까지 약 이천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를 한 사 개월 정도에 걸-, 걸려서 이제 여행하게 됩니다. 어제 말씀을 보시면 어, 이, 어, 그 이 차 포로 귀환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아하와 강가에 이르러서 어, 문제가 있었음을 깨달아 알게 되었죠. 어, 그들이 레위 사람들을 빼어 놓고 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강가에 진을 치고 그곳에서 사람들을 보내서 어, 이제 성전의 일들을 도울 레위 사람들을 이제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열심을 도우시고, 어, 하나님의 손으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음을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들어와서 오늘 본문 말씀은 또다시 어, 아하와 강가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들이 아직 아하와 강가에 있을 때 에스라는 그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왜 지금 금식을 선포하는가? 무슨 문제가 있고 또 무엇을 그들이 기도하고 간구해야 하는가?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아, 읽으시면서 아마 이십사 절 이하에 나와 있는 어, 그때 이 차 포로 귀환 때 그들이 가져가고 있는 금과 은의 엄청난 양을 아, 보고 놀라셨을 겁니다. 어, 요즘에 그러한 가치 환율로 따지면 우리 한국 어, 돈으로 거의 일조에 가까운 엄청난 아, 그러한 금과 은을 지금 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지금 제대로 무장도 되어 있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이 이렇게 엄청난 어, 귀한 보물을 가지고 사 개월 동안이나 제대로 된 보호도 받지 못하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에스라가 금식을 선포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에요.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인가요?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어, 그들을 대적하는 자, 또 길에 매복하고 있는 자들, 다시 다르게 표현하면 그들이 이제 사 개월 동안 어, 예루살렘을 향해 가다가 만나게 될 도둑들, 또 그들이 지나가야 되는 다른 사-, 나라들, 민족들, 만약에 그들이 지금 이, 어, 이 차 포로 귀환, 귀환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엄청난 보화, 금은 보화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들을 해하고 모든 것을 빼앗아 갈 것이 너무나도 분명하기에 지금 에스라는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께 간구하자 <clears throat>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십이 절 그리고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러한 금식을 선포하는 좀 더 분명한 이유를 저희가 보게 됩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예전에 이런 상황 속에서요, 그들은 왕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왕에게 도와달라고, 왕에게 자신들을 보호해 줄 그러한 보병과 마병을 보내달라고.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그들의 믿음 없는 그러한 모습이었는지를 에스라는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그것이 부끄러웠음을 알았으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예, 이제는 그러한 부끄러움을 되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분이 주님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예전에 세상을, 세상의 왕을, 세상의 힘을 의지하려고 했던 그 모습이 아니라 이제 오늘 우리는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이십삼 절 뒷부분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그, 그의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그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삼십일 절 말씀도 이렇게 고백, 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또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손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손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바로 그 손이 하나님의 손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의 염려와 걱정을 맡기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를 보호하심을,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부끄러운 모습으로 세상을 의지하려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님의 손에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능력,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주님의 손을 우리의 삶 가운데 보게 하여 주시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이 한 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